오월 한 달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전 고별 설교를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라는 제목으로 포도나무의 비유인 요한복음 십오 장의 초반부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최고의 품종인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최고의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경작하신다면 우리가 열매 맺는 일은 가지치기를 견디며 그분께 붙어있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붙어있는 살아있는 관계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고, 두 번째 방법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방법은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요한복음 십오 장 후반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 절에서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신 목적을 십일 절에는 이어서 기쁨이라고 설명하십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계명을 주신 목적은 제자들에게 부담을 주려고 하신 게 아닙니다. 서로 높아지는 데에 혈안이 된 이 제자들에게 사랑함으로 서로를 섬김으로 얻는 기쁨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기쁨은 가만히 있을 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내 이웃들을 사랑할 때에 얻어지는 것이 기쁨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기쁜 하루를 사셨습니까? 아니면 낙심되고 힘든 하루를 사셨습니까? 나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사랑함으로 섬김으로 얻는 그 기쁨을 맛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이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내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낮아지고 섬기는 사랑을 넘어선 가장 큰 사랑의 도전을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곧 자기의 백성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실 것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또한 자신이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누군가를 목숨 걸고 사랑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지난주에 안식일에는 봉헌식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를 하나님께 봉헌하는 이 예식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또 저는 어린아이들을 정말 좋아합니다. 교회에 있는 이 어린아이들을 보면은 너무 귀엽고 이뻐 보이더라고요.
남의 아이들도 이렇게 이쁘고 귀여워 보이는데 과연 내가 나중에 결혼해서 낳는 내 자식은 얼마나 이쁘고 소중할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결혼해서 이쁜 딸을 낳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목회실에 있으면서 다른 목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결혼하고 자식을 낳아서 키우는 일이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현실적으로 많이 보고 듣고 깨닫게 됩니다. 나전도사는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저는 이 아이의 귀여운 모습만 봤을 뿐이지 그 뒤에 있는 이 현실적인 육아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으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하는지 알면서도 불구하고 나의 아이를 낳아서 내 목숨을 다하여 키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낳은 이 아이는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할지라도 그것을 감수할 수 있을 만큼 소중한 나의 하나밖에 없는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 목숨 바쳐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는 내 자녀를 목숨 바쳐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걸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내 친구로 사귀면서 살아갈까요? 같은 공간에 지내기 때문에 혹은 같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친구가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만, 내 마음이 좀 더 가는 그런 단짝 친구들은 따로 있습니다. 나와 이야기가 잘 통하는 사람, 나와 관심사가 잘 맞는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들을 우리는 친구 삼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 사람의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렴풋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와 이야기가 잘 통하지 않는 사람, 나와 관심사가 잘 맞지 않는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내가 도움을 줘야 할 것 같은 사람과는 우리가 굳이 친구 맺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끊임없이 득과 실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득이 될 만한 친구를 내가 계속 포함하면서 사귀는 것을 우리는 이기적이라고 손가락질하기도 합니다. 또 나에게 실이 되지만 외면하지 않을 때에 이 친구가 의리 있다라고 치켜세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을 친구 삼으셨습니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님께서는 친구를 사귐에 있어서 득과 실을 따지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멸시하고 외면했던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죄인들을 영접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영접하다라는 단어는 영어에서는 웰컴이라고 포함, 표현되어 있습니다. 죄인들을 환영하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우리가 환영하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제가 미국에서 선교사 생활을 했을 때 한 노숙자가 교회에 온 일이 있었습니다. 이 며칠을 씻지 않은 건지 모를 정도로 정말 몸이 새꺼맸고 정말 심한 냄새가 나던 분이었습니다. 이제 선교사 팀에서 누군가는 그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성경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 선교사 팀에 남자가 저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이 선교사 누나들이 저한테 좀 맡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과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그분에게서 풍기는 악취와 겉모습으로 인해서 선입견이 생기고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대하게 되더라고요. 입으로는 환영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제 마음은 정말로 그분을 환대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때 참 내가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 오시는 것을 환영하고 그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하면 곧 나의 친구라. 죄인들을 환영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오늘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어떤 득과 실을 따지지 않고 나와 친구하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조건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 곧 십이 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그저 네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너는 내 친구가 될 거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친구로 생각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직 친구 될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친구하자고 말씀하시고 친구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한 번쯤은 내가 꺼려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홀로 남겨진 그 외로운 사람들에게 다가가 나의 소중한 친구로 삼고 예수님과 같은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가오는 전도회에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 교회에 와서 사랑의 느낌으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열매를 맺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오 장 십오 절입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는 친구와 종이라는 이 단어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온 종의 개념은 그저 주인이 시키는 일만을 하는 존재입니다. 이 종은 자기가 왜 그 일을 해야 하는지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이 전체를 보고 종에게 하나하나 일을 시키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 뜬금없이 친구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원래 종으로서 살며 그저 시키는 일만을 해왔던 우리들에게 주인이 전체의 설명을 해줌으로써 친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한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주어진 한 부분만 알고 전체를 살피지 못하고 일을 할 때에 난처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한 공동체가 자신에게 주어진 부분뿐 아니라 전체의 큰 그림을 알게 될 때에 서로를 이해하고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가시기 전에 그 전체의 일들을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설명해 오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까지도 예수님께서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알 수 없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들어도 이해하는 것이 각자 다른 이유는 우리가 모두 각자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단편적인 시각만이 절대적인 신앙의 척도라고 생각하면서 전체를 살피지 못할 때에 우리의 신앙 공동체에서는 난처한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체의 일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전체의 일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얼마나 다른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또 이 전체의 일을 보면서 신앙생활을 해 나간다면 우리는 얼마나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큰 시너지를 교회에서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전체의 뜻에 대하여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선물을 연구하고 연구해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뜻을 조금씩 깨우쳐 갈 때에 우리는 점차 그분과 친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별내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함으로 나를 향한, 나의 가정을 향한, 나의 교회를 향한, 나의 나라를 향한, 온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에 편협한 시각으로 나무만을 바라보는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랑의 눈으로 큰 숲을 바라보는 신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주인이 하는 일에 대하여 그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앞서 계속 나오고 있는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는 종과 친구의 개념이 대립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종과 친구를 나누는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사 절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라 하였습니다. 종과 친구의 가장 큰 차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가 행하지 않는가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서 말하는 예수님께서 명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의 친구라고 하는 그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아직 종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봉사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 봉사를 짐처럼 짊어지고 신앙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 무거운 짐처럼 느껴져서 마치 종처럼 그 짐을 짊어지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무거워서 짐처럼 짊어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다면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전체 일을 알게 될 때에 곧 서로 사랑해야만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할 때에 우리는 종의 신앙에서 친구의 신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종처럼 이 짐에 짓눌려서 무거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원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종의 모습은 예수님을 내 삶의 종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 서로 사랑하는 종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 진정한 종의 모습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내 친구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체 일을 우리가 성경을 연구함으로 깨닫고 그분의 일에 동참함으로 그분의 친구가 되어서 무거운 짐을 진 신앙을 내려놓고 기쁨으로 가득 찬 봉사와 사랑의 섬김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십육 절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내 친구를 목숨 바쳐 사랑하는 일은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사랑은 그보다 더 위대한 사랑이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목숨 바쳐 하신 그 사랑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사랑을 넘어서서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는 죄인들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예수님을 선택해서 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또 그로 인해서 헌신을 하는 것이 손해보면서 살아간다고 생각하게 되기도 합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토요일에는 편하게 집에서 쉬어야 하는데 쉬지 않고 교회에 와서 헌신하는 것이 내가 예수님을 선택해서 나의 노력으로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나를 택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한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선택한 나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친구가 되기 그 이전에 이미 죄인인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들을 마치 나의 자녀인 것처럼 목숨 바쳐 사랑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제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에서 하는 모든 활동과 봉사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닌 내가 되어서 내가 인정받기를 원하고 알아주기를 원하는 신앙으로 언젠가 지쳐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먼저 죄인인 된 나를 알아봐 주시고 사랑하셨기에 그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 우리가 기쁘게 신앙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과 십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마지막으로 포도나무 비유의 결론입니다. 포도나무 비유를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피는 때가 있으면 지는 때가 있는 것이 자연의 섭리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달려있는 열매는 일반적인 열매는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의 신앙생활에 항상 열매가 맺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항상 열매가 맺혀 있는다는 이 뜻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항상 있게 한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메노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머무르다, 남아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예수님의 고별 설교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한다는 말씀에서 머무른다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또한 이 메노라는 단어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인 사이에 밀접한 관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항상 열매 맺기 위하여 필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 안에, 그리고 예수님이 내 안에 머물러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돌프 슐라터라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람의 관계는 결국 그가 예수님의 말씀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달려있다. 예수님 안에 머무르고 말씀 안에 머무르고 사랑 안에 머물 때에 열매가 항상 우리에게 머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말씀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포도나무 비유의 두 번째 결론은 사랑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 포도나무 비유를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내가 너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그 이유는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맺어야 하는 그 열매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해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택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별내교회의 교인으로서 이곳에 앉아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 교회를 선택해서가 아닙니다. 이 별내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이곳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우리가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항상 열매 맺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 어떤 좋은 것이 있더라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건물, 아무리 많은 교인, 아무리 많은, 아무리 좋은 시설이 있을지라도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 때에 그 교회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계명을 주신 목적은 제자들에게 부담을 주시려고 하신 게 아닙니다. 서로 높아지는 데에 혈안이 된 제자들에게 사랑함으로 서로를 섬김으로 얻는 기쁨을 알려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사랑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사귈 때조차 득과 실을 계산해서 사귀지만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셨으며 그들을 진심으로 환영해 주셨습니다. 오늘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환영해 줄 수 있어야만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종은 시키는 일만 하는 존재이며 친구는 주인에게 모든 것을 들어 알게 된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계속하여 전체의 일을 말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바라보는 단편적인 시각만이 절대적인 신앙의 척도라고 생각하여 전체를 살펴보지 못할 때에 우리의 신앙 공동체에서는 난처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전체의 그 계획을 깨닫고 신앙하게 될 때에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으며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종과 친구를 나누는 개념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가 행하지 않는가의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를 통해 종과 친구가 나눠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짐을 진 것처럼 무겁다면 그것은 종의 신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종의 모습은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을 빼먹고 신앙생활을 하지는 않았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기쁨으로 봉사하는 것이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구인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죄인인 우리를 선택하시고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이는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선택해서 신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우리가 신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이 신앙생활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선택해 주셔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포도나무의 비유의 결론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무르고 말씀 안에 머무르고 사랑 안에 머무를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에 있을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말씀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할 때 맺어야 하는 열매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별내교회의 교인으로서 이곳에 있는 이유는 내가 이 교회를 선택해서가 아닙니다. 이 별내교회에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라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이곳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아무리 큰 건물, 아무리 많은 교인, 아무리 좋은 시설이 있을지라도 그곳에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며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알아보았고, 서로 사랑하게 될 때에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별내교회의 전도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전도회에서는 우리가 더욱 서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이 전도회를 준비하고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그 사랑이 이 교회를 뒤덮어서 이곳에 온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나누어 줄 수 있도록 하는 모든 별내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